맡은 법흥 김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명절인데 불구하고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보살님들 많이 나오시니까 기쁘시죠? 예, 저희들도 수의공덕 많이 지을 기회가 많아서 좋습니다. 어, 그럼 꽃 전달을 먼저 하겠는데요. 꽃 전달하실 분께서는 저, 저쪽으로 좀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순서는요, 꽃 전달이 지금 열한 분이나 되었어요. 어, 순서대로 좀 정리를 한 다음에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하실 분은 정토보살 선녀일동 대표로 서리보살님께서 해주시고요. 맨 앞에 서시고, 두 번째로는 정토보살 먼저 되신 선남자 대표로 인호 김정수 보살님께서 두 번째로 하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 부산포교 차량봉사팀 일동 꽃전달 있, 있으시고요. 네 번째로 부산봉사팀 일동 꽃전달, 그 네 번째 순서대로 좀 서주십시오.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로 어, 울산 전 팀장이셨던 만법행 김순자 선생님께서 해주시고요. 순서대로 어, 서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울산 신도 대표 일동 대표로 이채옥 선녀님께서 어, 꽃전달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박문자, 김경순, 최영산 세 분을 대표해서 최영산 선녀님께서 축하 꽃 전달하시고, 어, 그 다음 차정은 불자님, 그 뒤에 박주연 불자님, 그 뒤에 유성도 불자님, 그 나오셨으면 그 뒤에 서주십시오. 마지막으로 고변아 백연정 선녀인 이런 순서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어, 얼마 전 정토보살 이십삼 품 인가를 받으신 덕문, 아, 이십사 품입니다. 인가를 받으신 덕문 김일용 불자님의 정토보살 인가를 축하하는 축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덕문 김일용 보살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이 좀 서, 저쪽으로 보고 서주시고요. 음. 어, 저희들에게 수의공덕, 즉 따라서 함께 기뻐하는 공덕을 지을 기회를 주시기 위해 어, 저희에게 참석하셨습니다. 모두 정토보살 인가를 축하하는 우레와 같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정토보살 인가를 축하하는 꽃전달식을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하실 분은 정토보살 선녀인 어, 분들, 즉 방선자, 박덕인, 김남희, 김순아 보살님을 대표해서 서림 박덕인 보살님께서 꽃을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전달해 주십시오.
네, 우리와 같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꽃을 전달할 때 모두 따라 함께 기뻐하는 수의공도 많이 지으시기 바랍니다. 아, 다음에는요, 어, 먼저 정토보살이 되신 선남자, 어, 신세근 보살님, 변치호 보살님, 김정수 보살님, 최홍일 보살님, 임정현 보살님을 대표하여, 어, 인호 김정수 보살님께서 꽃 전달을 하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는, 어, 부산포교 차량봉사팀 일동 꽃전달, 어, 하시겠습니다. 네. 모두 따라 함께 기뻐하면서 우리와 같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에는요, 부산 봉사팀 일동, 어, 꽃전달을 하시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어, 다음은 울산 불자님들께서 꽃전달식을 하시겠습니다. 지난 이십오 제일에는요, 김해분원에서 아홉 분이 먼저 축하꽃을 전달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오늘 더 많네요. 역시 부산 <laughs> 분원인 것 같습니다. 아, 먼저 전 팀장, 울산 팀장님이셨던 만법행 김순자 선녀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모두 함께 기뻐하면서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조금씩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어, 다음은요, 어, 박문자, 김경순, 최영선 세 분을 대표해서 최영선 선생님께서, 어, 축하꽃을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다음은 차정은 불자님께서, 아, 바뀌었어요? 아, 아, 바뀌었네요. 예, 최영선 선생님께서 축하꽃을 전달하시고요. 아, 전에 전달하신 분은 차정은 불자님께서 전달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주연 불자님. 아, 예, 박주연 불자님께서 축하꽃을 전달하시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그 다음 유성도 불자님께서 꽃을 전달하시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그 다음 도련아 백연전 선녀님께서 어, 축하 꽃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아이고, 제가 전달을 못 받아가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울산불자님 제가 성함을 모르겠는데 전달해 주십시오. 예. 아, 이채옥 선생, 선생님. 예, 전, 꽃 전달하시겠습니다. 아마 보살인가 축하식에서 제가 보기에는 제일 많이 꽃을 전달받으신 것 같습니다. 아마 그, 그동안 울산 출신 그 스님들, 도연 스님이나 도성 스님, 그리고 광수 어, 보살님 같은 분도 울산 출신이신데요. 현재 이제 같이 이제 불자 신도 입장에서 아마 받으신 거는 처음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특히 울산 불자님들 기쁨이 어, 더욱 더 좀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꽃 전달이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덕문보살님께 이번에 보살인가 받으신 소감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박수 예, 부탁드립니다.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큰 상을 받고 일단 우리 불세존 석가모니 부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광명 대사, 광명 부처님, 그리고 자리마면 통화물 부처님, 우리 큰스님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모든 불보살님들 이렇게 큰 상을 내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부족한 저지만 너무나 감개무량합니다. 이 크나크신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앞으로 남은 생 열심히 겸손한 자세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부터 이제 잠깐 현지사 인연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시고 어떤 과정으로 또 이렇게 부처님의 상을 받았는지 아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처음 현지사 인연 되기 전에 모든 게 인연법으로 이제 가는데 제가 사회에서 그 기공부다 해가지고 풍수적인 기 공부를 약간 했습니다. 이 절 인연이 되, 되려고 아마 그걸 했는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때 이제 풍수도 여러 풍수가 있는데 자양 풍수도 있고 뭐 기풍수도 있고 하는데 그 인연이 기를 읽어내는 그런 풍수를 약간 공부하다 보니까 아 제가 이제 인당이라는 이곳에 이제 약간 그게 열려가지고 기운을 약간 읽어내가지고 보니까 그 어느 불교 텔레비에 이제 큰 스님이 그 법문 중에 칭명염불이라는 그 글자가 귀에 딱 꽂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부처님 명호를 부르면은 음, 그게 좋은갑다 하고 칭명염불을 딱 불러봤어요. 지장보살님, 지장보살님 하니까 이 앞에 기운이 딱 뜨는 거예요. 부처님 기운이. 아, 이게 칭명염불이 맞다 싶어가지고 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자동차 다니는데 우리 오늘 신동현 불자님이 오셨는데 십 년 동안 자동차 게시판에 계속 올렸는데 제가 그, 그걸 한번 문득 딱 보니까는 큰 스님 설법 글로 쭉 푸시다가 마지막 부분에 석가모니불 칭명염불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팔중도 칭명염불이 이 정법이다 해가지고 말씀하시는데 아, 이 절이 맞, 맞다. 딱 그때 생각하고 한번 꼭 가봐야지 해가지고 제가 이천십삼 년도 어, 초파일날 신동현 불자님께서 폰번호를 남기셔가지고 어, 연락하라서 연락드리니까 새벽 두 시까지 울산의 동천체육관 거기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미리미리 준비한 성격이 있어가지고 한 시 한 이십 분경에 가니까 어, 키 조금만 하시는 분이 도반님이 <laughs> 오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인연이 됐죠. 그래가지고 인연 되다가 쭉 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우리 두, 이번 생에 우리 두 큰 스님이 불과를 이루시고 그래가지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 뭔가 우리 큰 스님 두 분께 뭔가 제가 그걸 올려드려야 된다 그 작은 초발심이 일어났는데 그게 뭐냐면 어, 제가 찰밥을 좋아합니다. 찰밥. 그래가지고 어머니께서 어릴 때에 찰밥을 많이 해주시고 그래 가만히 생각하니까 쌀은 절에서는 막 많이 쓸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제 마음속에서는 우리 두 큰 스님께 따뜻한 찰밥 한 그릇 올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그 발심으로 인해가지고 제가 조금씩 이제 목표를 정해가지고 시주 공덕을 짓자 그 마음 결심을 했죠. 그래가지고 제가 평생 이제 그, 그걸 목표를 정한 게 뭐냐면 그 당시에는 이제 회사 생활하고 하니까 뭐 월급쟁이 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뭐 한 사십 킬로미터 보내다가 아 이거 평생 목표를, 목표를 백여덟 가마니 해보자. 그래가지고 그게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춘천 보내는 한 가마니, 뭐 이, 이분은 저분은 무슨 제일이나 무슨 행사 때 이제 한 가마씩 보내다가 그게 평생 이제 그 목표를 했는데 자꾸 자꾸 하다 보니까 그게 그 목표가 얼마 안 돼서 이제 그게 목표가 달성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책에다 이제 일일이 어느 분원에 일, 뭐 어느 분원에 일일이 쓰다가 이제 그 목표가 다 달성돼가지고 아 이거는 더 이상 이제 체크할 필요가 무의미하다 해가지고 이제 그 목표가 다 달성했다 해가지고 목표 달성 글자 쓰고 이제 그 뒤로는 이제 그 체크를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다가 문득 이제 지나다 보니까 제가 업이 드러나가지고 어, 삼 년 전에 코로나 올해였을 거예요 아마. 코로나가 이월 중순경에 온 것 같은데 제가 그 이듬해 팔월 달에 업이 드러나가지고 그, 그 당시에 이제 혈액암이 왔죠. 목 부분에 몽우리가 생겼는데 편도선 쪽으로 이상했나 피곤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비인후과 가니까 이비인후과 그, 그 의사 선생님이 잘 보는지 주사를 딱 빼고는 큰 병원 알아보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울산대학병원에 이제 입원하고 그 병원에서 이제 검진 결과가 이제 그 혈액암으로 판정이 났어요. 혈액암도 보니까 목 위에 부분은 일, 이기고 그 다음에 목 가슴 밑으로는 이제 그게 번져가지고 그게 삼, 사기라고 하더라고요. 삼, 사기로 넘어가는 과정. 그래도 목, 몸에 보이는 거는 여기 그 밤알 크기만큼 있었는데 그게 이제 의사 선생, 부처님의 이제 가피로 의사 선생도 그, 그 병원에서 이제 탑 제일 잘 보는 의사 선생하고 인연됐고, 그래가지고 이제 치료를 받다가 이제 항암 치료 한 대 딱 맞으니까는 이게 몽우리가 한 구십오 퍼센트 딱 사그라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역발이 잘 받네 하고 있었는데 그게 몸에 퍼지다 보니까 대장 소장에도 이 몽우리가 생겨가지고 그걸 찍어보니까 그게 사그라든 게 이제 완전히 그걸 기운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잘라가지고 연결한다 하더라고요. 그래 그 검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 내시경, 대장 내시경을 하는데 어 일단 그럼 한 김에 위도 한번 해봐라 하니까는 음, 위까지 하니까 위에도 이제 콩알 만한 게 혹이 생겨가지고 그게 조직 검사를 하다 보니까 위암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이제 세 배, 세 번의 항암 치료 받고 중간에 이제 그 치료를 하는데 위절제 오전에 이제 의사가 따로따로 이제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오전에는 위절제 삼분의 이 하고 오후에는 대장 소장을 했는데 그게 하루 종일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딱 마취해서 깨보니까 엄청 통증이 그렇게 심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막 진통제를 맞아도 그 통증이 가라앉지 않고, 그래가지고 그 치료를 마치고 그 순서가 있더라고. 그 과정이 별 관계도 없는데 뭐 골수까지 다 빼고 뭐 골수 이식 수술한다 해가지고 무균실에 뭐 삼 주 있는데 뭐, 뭐 일주일 만에 그 항암제를 하루에 한 대씩 열 대를 맞는 거예요. 계속 거기서 막 뭐 속이 헐고 피부에 반점도 생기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좀 고생도 하고 했는데 그때 이제 음 그때 김해분원 개원식이 있을 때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정면부처님, 비로자나 부처님, 관세음보살, 그 다음에 이제 약사부처님, 세 분께 이제 공양 올리는데 스님들이 이제 그때 다 하시고, 그래가지고 음, 보호가 저기 태사부님까지 이제 올라가셨죠. 보광스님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태사부님께서 이제 보광스님께서 건의를 하니까 태사부님께서 보광이 네가 그 기도해가지고 나서라 그러니까 보광스님께서 이제 하, 그 하닥이 돼가지고 보광스님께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또 여러 우리 보문스님도 계시고 여러 스님들이 예, 걱정을 많이 해주신 덕분에 어, 완쾌가 됐습니다. 그런 과정에 음, 음, 그 과정에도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제 어떻게 다 보고 계시고 하시니까 약사 부처님 음, 그 가피도 이렇게 하시고 그래가지고 음, 거의 다 완치됐습니다. 그리고 여러 도반님들, 우산 도반님들, 팀, 팀장님, 그리고 총무님, 예, 그때도 뭐 기도도 열심히 해주시고 너무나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지금 마이크 잡기가 쉽지 않은데 우리 도반님께 그 세 가지는 꼭 제가 느끼고 우리 현, 붓다이상 만났을 때 모두 윤회 생사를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금 우리 절에서 칭명염불을 많이 하시고 그게 이제 칭명염불을 하게 되면 백천만억 화신부처님이 앞으로 오신다고 아까 이야기했죠. 그, 그거하고 그 다음에 신심, 철기동 심신, 네, 그거, 그 다음에 보살행, 그 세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저, 저를 보게 되면 그 세 가지를 생각하시고 아까 쌀 같은 그, 그런 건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아무튼 그 세 가지가 불도를 이룰 때까지 우리 도반님들 항상 세 가지를 생각하시고 용맹정진하셔가지고 이번 생에 열심히 하셔가지고 유래생사도 벗어나시고, 우리 도반님들은 무량광빛을 받았기 때문에 열반경에 언젠가는 그 불도를 이룬다 했거든요. 항상 멀리 보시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우리 불자들의 마지막 그 성불이잖아요. 그때까지 신심 놓지 말고 철기, 철기로운 심신으로 쭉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오늘 이 초, 초하루고 근데 떡국을 먹어야 되는데 저도 평생 초, 초하루 날 잔치국수 먹을 것 같은데, 아, 이런 너무 좋고 좋은데, 그리고 오늘 그래요. 오늘 우리 부처님의 가피, 무량가피 많이 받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부처님, 청정법 비로자 부처님께서 지금 앞에 와 계셔가지고 여러분들 다 둘러보고 계시는데 항상 믿음 잊지 마시고 끝까지 기복적인 신앙 갖지 마시고, 그리고 항상 불만 갖지 마시고 항상 부처님에 대한 즉정성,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요즘에는 이제 금강경 독송을 많이 하시는데 금강경 독송 안 할 때는 항상 걸어다니든 무엇을 하든 칭명 염불을 하시고, 그다음에 소리내서 몇 번 하시다가 속으로도 생각하시면 앞에 부처님 와 계시거든요. 네, 그때 중간중간에 그 발언도 하시고, 발언도 뭐 가족적인 것 그것도 하실 수도 있지만 큰 발언도 하셔가지고, 예, 반드시 언젠가는 저 성불, 그 빛의 나라에서 다 같이 만나기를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